국민의 손으로 직접 검증한다. 국민 면접.
뉴스공감이 총선을 앞두고 야심차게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총선 출마자를 미리 만나보고 검증해보는 국민 면접 시간입니다. 오늘 면접자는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언론특보를 맡고 있는 김현 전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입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셨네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저희가 방통위 계실 때 몇 번 모셨는데 예, 현안이 많았잖아요.
네. 마지막, 거의 마지막쯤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임하신 후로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요.
네, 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사전에 받은 저희 간단 이력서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간단 이력서. 이름 김현, 나이 육십오 년생 오십팔 세, 소속 더불어민주당, 선수 초선, 지역 안산시 단원구, 종교 천주교, 세례명 유딧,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제이. 끝!
네, 간단 이력서 들어봤는데 저는 엠비티아이 당연히 E 유형이실 줄 알았어요.
네.
대변인도 많이 하시고 워낙 외향적인 성격이셔서 I, 이, 예, 이거 맞게 나온 거 맞습니까?
네. 가 있어요. 네. 그때 제가 사실은 현장에 출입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기자가 한번 해보자고 제가 방통위 있을 때인데 한번 해봤어요.
예. 어, 예.
그게 아마 올 삼월이었어요. 저 이, 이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되셨구나.
그래서 그 친구도 굉장히 의아해하면서 아, 이런 면이 있구나. 그래서 대변인 하면서 이게 오랫동안 할 수 있었던 배경 중에 하나가 I 때문인 것도 있고 J 때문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예.
네.
의외의 엠비티아이 유형 갖고 계시다는 거.
음. <laughs> 근데 우리 오늘 이 저 보도국에 있는 기자분이 본인하고 같다고 또 박수 쳤어요.
그리고, 네. 아, 그렇게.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저희 기자도 <laughs> 나중에 미래의 다른 길을. <laughs> 아니, 종교가 천주교신데 사실 저 세례 받으신 지 얼마 안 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신자가 되신 겁니까?
어, 사실은 지난 삼월, 지난해 삼월 구일 날 저는 설마 우리가 지겠냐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저, 그때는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이었습니다.
음, 계실 때였죠.
정말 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옛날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이뤄졌던 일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가 윤석열 정부가 등장하면 방송 장악하려는 그런 어, 시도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그때는 제가 이제 정치인이기 아니고 공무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잖아요.
네.
그리고 지고 나서 사실 제가 어, 안산에 이천십오 년도에 갔는데요. 서울에 있다가 그때 가게 된 배경이 세월호, 어, 참사가 있었고 그 다음 해에 제가 안산으로 집을, 어, 서울에 있을 때는 월세를 살았는데 안산에 조금 빚을 내서 융자를 내서 아파트를 얻어서 이제 최초에 이제 그때 에, 자가주택을 갖게 된 건데 그래서 이제 안산을 갔어요.
예. 음. 어. 예.
갔는데 어, 다른 종교는 세월호 관련해서 이제 뭐 한 삼 년, 사 년 됐을 때 거의 이제 안 했는데 안산의 성당에서는 매일 주보에 그 마지막까지 이제 그 실종됐던 단원고 학생이 찾아질 때까지 매주 기도를 해주셨고 정부합동 분향소가 저희가 이제 마지막 그 이제 추모제 할 때 그때까지도 천주교는 그 매주 미사를 거기서 했어요.
네. 예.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지역에서 교회를 다니다가 코로나가 이제 생기면서 다 문을 닫았잖아요.
예. 네, 그때 다 어려울 때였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대선 지고 아, 마음의 평정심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변에 있는 선배님들하고 의논을 했는데 저보고 성당에 가서 예비신자 교리 공부를 받고 어, 좀 그러면서 마음을 좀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음.
그게 오래 사는 방법이겠다.
예.
그래서 어, 신부님을 만나서, 어, 교리 공부를 시작하고 십이월 십팔일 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전주에 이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음.
지난해.
네. 아, 그럼 이제 한 신자가 된 지 일 년 정도 되신 거네요.
예, 일, 이제 일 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종교를 바꾸는 결정이 쉽진 않으셨을 텐데요.
음, 예비신자 교리 공부가 좀 짧았어요, 그때. 우리 신부님이 원래 육, 육 개월인데 삼 개월로 그때 이제 처음, 아, 우리 저희 본당 신부님이, 어, 미국, 아, 저, 미국이란다.
어, 속성으로. 음.
이탈리아 롬 교황청에 계셨어요. 그래서 공부를 십일 년 동안 하고 오신 분이고, 그래서 처음으로 본당 신부님으로 오셔서 예비신자 교리 공부를 직접 해주셨어요.
예. 어. 예.
그래서 기간이 좀 짧았습니다.
예. 네, 속성이지만 공부 제대로 하신 걸로.
예. <laughs> 네, 제대로 했어요. <laughs> 네.
네. 아니, 세례명이 유딧이신데 전 사실 주변에 이 세례명 가진 분 처음 봤어요.
네. 어, 성당에서도 이제 유디, 저도 딱 자매님 한 분 계세요. 그래서 보면, 어, 되게 드문, 예, 세례명이긴 한데요.
예. 음.
그때 이제 시월 달에 제가 이제 세례명을, 어, 정할 때, 에, 임수경 의원하고 제가 이제 좀 친하게 지내는데 부탁을 했죠.
정하실 때. 예.
그분은 이제 원래 천주교였다가 또 개종을 한 <laughs> 케이스인데, 그래서 함세웅 신부님 통해서 세례명을 좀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신부님이 당시에 이제 책을 쓰고 계셨는데 그때 역사의 기도라는 책이었어요.
음. 예.
거기에 이제 유딧 얘기가 이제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우리 민족이 어려운 시기인데 민족을 구하는, 음, 나라를 구하는 그런 일이 필요할 것 같다고 저한테 유딧 세례명을 해주셨어요.
어. 예. 굉장히 거창한 <laughs> 이유로.
너무, 네. 그런데 사실은 조금 고민스러웠던 게 이제 보통 이제 알려진 세례명을 쓰는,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세례명이 워낙 좀 세다 보니까 고민을 했는데 그 와중에 이태원 참사가 또 생겨서 아, 이거는 도저히 제가 이 나라의 운명도 걱정스럽고 제가 세월호 이어서 이태원 참사까지 그때도 어, 그 이제 희생자 명단을 공개하느냐 아니냐 가지고 굉장히 또 언론에서 보수 언론도 그렇고 뭐 논란이 있었고 그것이 이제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을 통해서 이제 민들레에서 이름만 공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가지고 압수수색 당하고 기자들 굉장히 고초를 겪고 있는데 그래서 그냥 하는 걸로 유딧을 받아, 받겠다고 제가 해서 썼, 쓰고 있습니다.
네. 음. 터져서, 네. 음. 논란이 있었어요. 네. 네. 어.
네.
예. 그래서 고향이 강릉이신데 세월호를 그럼 그걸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집도 옮기시고 여기서 지금 출마도 준비 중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안산은 이제 한양대가 있는 도시예요.
예.
그러니까 서울에도 있고 안산에도 있어요.
또 한양대 출신이셔서.
예, 한양대 출신인데 저희 오빠가 그 한 안산 한양대, 그 에리카라고 지금은 이제 학교 이름인데 에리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제 개교를 했는데 그때 이제 일 학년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네. 첫 입학생.
그래서 첫, 그래서 제가 안산을 오빠 대학교 입학할 때 처음 이제 가봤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저렇게 발전되기 전이었어요.
음. 예.
그래서 안산은 이제 입력이 된 거죠. 제 머리에.
예.
그리고 이제 세월호가 이제 있고 나서 운명처럼 이제 안산을 가게 된 거죠.
음. 예.
네.
그렇게 또 안산하고 인연을 맺으셔서 보니까 안산 단원구 예비후보 등록까지 하셨더라고요.
음. 네, 했습니다. 네. 저희 당은 이제 후보 검증을 통과해야지만 예비 후보를 통과, 아, 예비 후보를 등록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예.
그래서 지난 십이월 사일 날 이제 검증 서류를 냈고 금요일 날 통과가 돼서 십이월 십이일 날, 아, 벌써 까마득한데 화요일 날, 예, 아유, 예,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날 등록하고 사무실 외벽에 이제 현수막 걸고 그리고 이제 아침부터 보통은 이제 시월 십삼일부터 두 달가량은 혼자만 저만 명함을 돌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선거운동원으로 등록한 사람 그리고 저와 함께 이제 동행할 경우는 더 한 사람이 할 수 있어요.
음. 음. 다 며칠 사이인데 하루를 길게 보내고 계셔서. 음. 예.
그래서 저하고 저는 이제 판넬 부착하고 몸에 부착해서 인사하고 두 분이 자원봉사자 두 분이서 이제 아침에 수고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인사하시고.
근데 명함을 사실은 어, 안 해보셨죠, 김희영 앵커님?
그러시군요. 예. 이게 요즘 또 날씨가 추워서.
아니, 추운 것도 그렇지만, 아, 추우니까 더 이제 받기가 어려운데, 잘 받는 분도 있지만 또 이렇게 안 받는 분도 있고 또 손사래 치는 분도 있고, 되게 이제 명함을 줄 때는 아, 저분이 받을까 안 받을까 고민 막 걱정해요.
예. 아. 있어요. 순간 판단이 되시죠?
예, 막 근데 그런데 이제 외면하시는 분들 만나면 속이 좀 그 안 좋잖아요.
상하실 수도.
근데 그런데 이제 제가 명함은 직접 지금은 이제 판넬을 들고 있으면서 이제 인사를 하고, 오늘 비가 안산에 많이 왔거든요.
네.
그래서 빗길 조심하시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
네.
더불어민주당 김현입니다. 인사하면 옆에서 명함을 돌리는데 잘 받는 분이 있고 잘 안 받는 분이 있잖아요.
음. 음. 네. <laughs>
얼마나 웃-, 제가 웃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사-, 이게 이동하는 분이 안 계시면 안 받는 분, 이제 저 그 수행하시는 분한테 제가 힘들지요.
예. 음.
그리고 좀 이제 예, 합니다.
음. 또 그, 네, 또 그게 또 편차가 크다는 거.
네. <laughs> 얘기하면 예, 크다는 거.
<laughs> 예.
<laughs> 아마 예비 후보들, 현역 의원들은 인지도가 높아서 이제 인사하고 그러면 되게 이제 알아보, 봐주시는 분도 많고 해서 좀, 좀 더 불편할 텐데 신인들은 되게 힘들 겁니다.
예. 음. 네.
예.
그래도 이미 또 선수도 있으시고 활동하셔서 알아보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예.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게 불구하고, 네, 어렵습니다.
아, 근데 경기 안산 단원을이 김남국 의원 지역구예요.
예, 김남국 의원이 지난, 음, 시월 달에 불출마 선언을 하고, 그, 그렇습니다.
예. 어.
불출마 선언에서 다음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는 나오지는 않고요.
음.
네, 네,
그래서 또 출마를 하시는 걸로 결정이 된 거고, 정치인 김현의 정치 이력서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선수는 초선이시지만 정치하신 지 벌써 꽤 됐어요.
정치권에 입문한 지 삼십오 년 됐습니다.
삼십오 년.
네.
와, 선수만 초선.
네, 선수만 초선.
예.
네.
어떻게 정치에 입문하게 되셨습니까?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대선이 그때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예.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제 총선, 아, 대선이 있었는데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삼 등으로, 어, 이제 성적이 어, 어마어마하게 안 좋았잖아요.
음.
그래서 정계 은퇴를 선언을 합니다.
예.
근데 그 다음에 총선이 있었어요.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당신이 정계 은퇴하는 것은, 그리고 스스로가 그 책임지는 것은 그렇다 하더라도 호남을 기반으로 한 평민당마저 제도권에서 어, 몰락을 하면 대통령도 영남, 그 정당도 영남, 김영삼 대통령 쪽도 영남, 모두 다 영남이기 때문에 호남이 그래도 민주주의의 그 원칙과 기백을 지켜왔는데 그게 몰락하면 대한민국은 파시즘으로 가니까 재야 어른들에게 찾아가서 제발 입당해 달라.
음. 음. 네.
그러니까 영입을 하신 거죠. 그때 이제 대선 지고 나서 정말 형편없을 때인데 그 대선 책임에 대한 두 분이 단일화를 못했기 때문에 디제이와이에스가 단일화가 안 됐기 때문에 유월항쟁의 성과를 그냥 전두환 노태우에게 이제 집어삼킨 꼴이 됐지 않습니까?
어. 예. 예. 니 네.
그래서 거의 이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미래가 초토화되는 상황이었어요.
음.
그때 이제 이해찬 전 대표, 임채정 전 그 국회의장, 이제 이런 분들과 이제 그분들이 삼, 사십 대 젊은 시절이었는데 이제 그분들은 설득이 안 되니까 이제 이미 다 작고하신 어, 문익환 목사님, 문동환 박사님, 안병우 교수님 이런 분들 찾아서 설득을 하신 거예요.
음. 예. 어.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이분들도 그럼 내가 앞장서서 들어갈 테니 그 이제 후배들도 들어와라.
예.
그래서 구십팔 명이 당시에 평민당에 이월 삼일 날 입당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영입 구십팔 명으로 해서 제가 학생 대표 오 인 중에 한 명으로 해가지고 평민당에 입당해서 그때부터 어, 제도권에서 활동하게 되는 거죠.
예. 어. 이십 대에.
스물네 살이었어요.
원래 정치에 생각이 그전에도 있으셨습니까?
아니죠. 그때는 학생운동하고 바로 직후기 때문에 제도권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그때 전대협 활동을 할 때니까 그때 이제 학생 오 개 대학교 학술부장이 모여서 심포지움을 했는데 그때 주제가 필리핀 이월 혁명이었어요.
예. 음. 음.
필리핀 이월 혁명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있어서 저희보다 한 해 위인데, 아, 그러니까 일 년 먼저 이제 해서 어, 대통령이 이제 그 민간의 힘으로 이제 정부를 만들어서 제도적으로 이렇게 뭔가 바뀌는 그런 것이 되게 이제 제가 볼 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때 연구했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아, 제도권으로 들어가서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내야 되겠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제안을 받아들인 거죠.
음. 네. 일찍 시작을 하셨는데 저는 이력 중에 좀 가장 눈에 띈 이력이 여성 최초이자 최연소 청와대 춘추관장 노무현 정부 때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때 이천이 년도에 이제 대선 때 대변인실의 부장으로 있었어요.
네.
그때 대변인이 지금 이제 항간을 세상을 또 한편으로 시끄럽게 하는 이낙연 어, 대변인님이 당시에 대변인이셨고, 제가 대변인실 부장으로 그 전에는 정동영, 김한길 대변인, 그다음에 박병석 대변인 뭐 이런 분들이 이제 대변인실에 계셨는데 그때 에, 부장으로 가면서 이제 대선 후보 경선을 전국으로 순회할 때 같이 이제 활동을 했고, 그리고 이제 후보가 된 뒤에 대선을 같이 치르고, 그리고 인수위 때 이제 그 행정관으로 어, 들어가서 파견됐다가 청와대로 가서 행정관으로 시작했었고, 그리고 일 년 만에 이제 비서관으로 승진하게 된 겁니다.
예. 어. 예. 음. 음. 네. 들어가셨다가 음. 네.
네.
대변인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 그동안 대변인 업무의 또 연장선상으로 여겨지기도 해서.
그렇죠. 대변인은 부대변인부터 했었습니다.
예.
서울시장 그때 이천이 년도에 서울시장 선거인데 이명박 때 김민석 할 때 그때 부대변인 하면서 이제 수행 현장을 주로 제가 좀 기자들하고 다녔어요.
어.
그 부대변인 하다가 어, 대변인은 이천십이 년도 초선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될 때 한명숙 당대표 때 대변인, 그리고 이해찬 당대표 때 대변인, 그다음에 문희상 비대위원장 때 대변인, 그리고 추미애 <laughs> 대표 때 대변인, 문재인 대통령, 음, 선대위 대변인, 그리고 어, 이제 방통위에 가게 된 거죠.
음. 예. 음. 네. 많이 하셨어요. <laughs> 어. 네.
그러니까 대변인은 딱 그 공식적으로 임명장 받은 대변인은 다섯 명의 대표를 모시고 대변인을 했었습니다.
어. 음. 대변인을 많이 할 수 있는 비결? 이 지난번에 박수현 전 수석은 나와서 늦어도 저, 기자들 전화는 꼭 콜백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음. 네. 그분이 원내대변인 할 때 그 제가 대변인이었거든요.
네.
고민을 하시길래 꼭 하시라고 그렇게 천거를 했었는데, 어, 비결은 사실은 첫 번째는 아마 부지런함일 것 같아요.
어. 음.
저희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인수위 때 그 기자들을 대하는 원칙을 좀 수립을 하셨는데 문화를 좀 바꿨는데요.
네.
그때 이제 어, 양폭 안 먹는다. 양주를 넣은 폭탄주를 못 먹게 하셨죠.
어, 폭탄주? 음.
그래서, 그래서 소폭으로 갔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술 문화를 일단 바꿨고요. 두 번째로는 가판이라고 미리 왜 그 전날 신문을 만들어서 어, 불리한 기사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막 그 공무원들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그 지금 동아일보 사옥 앞에 보면 가판 지금도 이제 몇 개가 나오는데 거기로 쫓아가서 이제 막 그 하지만 그때는 이제 가판이 배달이 됐었어요.
음. 네. 전날 나오는 거. 음. 붙어 있죠. 네.
대변실에 배달이 되면 그거를 가지고 이제 기사를 빼고 넣고 이제 막 기자들하고 언쟁도 하고 부탁도 하고 하는 건데 그때부터 시작된 그 훈련이 이제 몸에 배서 그러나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그 가판을 없애지만 그런 이제 청탁 문화가 사라진다.
음. 예. 음.
그래서 가판을 못 보게 했고 나왔는데 못 보게 했어요.
네.
근데 사실은 제가 봤어요. 집에서 따로.
어. 예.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도 기자들한테 불리한 기사나 사실이 부합하지 않은 기사를 정정 요청을 하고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대변실에 있을 때 부장으로 있을 때 부국장으로 있을 때부터 했었고 그리고 청와대 가서도 그거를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언론 중재위까지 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어, 그러셨군요. 음. 하셨던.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부지런함이라는 건 새벽 네 시에서 네 시 반에 신문이 배달이 되기 때문에 그때 이미 보고, 어, 출근을 하고 기사, 기자들한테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토론하기도 하고 언쟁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그걸로 끝났으면 아마 제가 오랫동안 공보 파트에서 일을 못 했는데 점심 저녁을 또 함께 늘 먹고 네, 그래서 춘추관에서 나올 때 엄마라고 부르는 마지막 춘추관장이다 라는 감사패도 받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laughs> 국회의원 하면서 대변인을 맡았는데, 그런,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뭐 박수현 대변인도 얘기하지만 사실은 전화를 받고 안 받고가 하늘과 땅 차이인데, 저도 무조건 받고, 예, 콜백하고 또 이제 토론 논쟁, 그리고 어, 사실은 좀 쫄지 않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때가 예. 음. 열심히 드시고. <laughs> 음. 어. <laughs> 어. 네. 열심히 콜백을 하시느라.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때 당시에 인연을 맺었던 기자들이 이제는 사장도 하시고 편집국장, 편집인, 예, 그다음에 방송사 사장으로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이십 년 됐잖아요, 벌써.
네. 다들 또 연륜이 됐죠. 예. 음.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걸로 평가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십구 대 총선에서 이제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당선돼서 초선을 지내셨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 또 상임위원까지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올해 팔월 이십삼일에 퇴임을 하셨는데 퇴임 메시지가 좀 강하기도 하고 인상 깊었어요. 방송은 물과 공기 같다고 한다. 평상시에는 존재감이 없지만 오염되고 나서야 불편함과 위험을 느끼게 되고 개선을 위해서는 몇 곱절의 노력을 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방통위 굉장히 부침이 많습니다. 바람 잘 날 없고 또 후보자가 지금 임명이 돼 있는데 위원장이 다섯 명 체제인데 한 명만 남아있고 여러 가지로 좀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 상황 어떻게 지켜보고 계세요?
음. 일단은 제가 음, 삼월 구일 날 앞서 얘기했던 이제 정부가 넘어가고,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 독임제 기구로 방통위원회를 개편하는 거였어요. 독임제 기구는 이제 장관, 차관, 옛날 정통부 시절인 거죠.
예.
그 대통령의 직속기관, 대통령을 보좌하는 기관의 성격을 띠게 하는 형태로 바꾸려고 했는데 그거는 안 되는 거죠. 법을 개정해야 되기 때문에 국회에서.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다, 압도적 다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개정이 안 되니까 이제 시행령 통치를 했지 않습니까?
음.
법무부도 그랬고 방통위도 텔레비전 수신료 문제를 이제 시행령 개정해가지고 지금 분리징수를 하는데, 음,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는 상임위원을 추천하지 않고, 우리가 추천한 것을 임명하지 않고 두 명을 가지고 방송 장악을 계속 시도를 했지 않습니까?
네. 최민희 전 의원 임명 안 되는 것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있을 때도 있었던 일인데 삼 대 세 명인데 세 명이서 두 명이 찬성하고 한 명이 반대하는 거를 강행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케이비에스 이사 둘 자르고 이비에스 이사도 자르고 그다음에 엠비씨 방문진 이사도 이제 권태선 이사하고 그 또 한 분도 김기중 이사까지 해임을 시켰는데 이 두 분이 돌아오면서 엠비씨는 뜻대로 안 된 거죠.
음. 예.
막아, 막은 건데 그런 일들을 무도하게 하는 겁니다. 이거는 방통위 설치법도 위반하는 거고 방송법도 위반하는 거고 공무원에게 부당한 일을 행하게 한 것에 볼 때는 국가공무원법 위반을 사무처 직원들이 하게끔 만들었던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이천팔 년도에 방통위가 만들어진 거는 적어도 다섯 명이 합의해라.
음.
그리고 충분하게 논의를 통해서 사회적 합의, 그다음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갈등이 있는 과제는 다섯 명이서 있을 때 논의를 해서 결정하라라는 건데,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독립성, 중립성을 지키라는 거였죠.
근데 그거를 아예 쌍, 깡, 깡그리 무시하고 제가 있을 때도 그렇게 했고 저가 나온 뒤에는 최민희 의원을 임명을 해야 되는데 그 임명을 미루면서 최근까지 한 게 이제 와이티엔 사업자 변경하려고 그랬고 연합뉴스티비에 대해서도 사업자 변경을 하려고 그러다가 결국은 그거는 무위에 그치고 이동관 위원장에 대해서 탄핵을 실현, 실행하려고 하니까 그날 그만두고 그 뒤에 이제 지금 김홍일 위원장, 예, 근데 그분은 지금 겸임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예. 네. 음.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이 지명이 됐는데,
그리고 권태선 이사에 대해서 권익위가 문제가 있다라고 검찰에 수사 의뢰를 해놓고 지금 방통위로 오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와 같은 일은, 이와 같은 일은 이천팔 년도 이후에 또 없었던 거고요.
일련의 상황들.
물론 그때는 본인들이 다수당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전행을 할 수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국회의원 숫자가 안 되니까 대통령이 직할로 지금 이런 무도한 일을 하고 있다.
음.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김홍일 위원장의 경우는 방송의 자유, 그다음에 이용자의 권익 증진을 위한 일을 하기 위한 자리가 방통위원장이고, 어, 독립기구로서 대통령 소속기관입니다.
음. 예.
대통령 소속기관은, 어, 이제 감사원, 그다음에 국민권익위, 인권위가 그렇게 돼 있는데 직속기관과 소속기관은 완전 다른 거죠.
음. 예.
근데 지금, 어, 방통위를 직속기관처럼 용산에서 비서실처럼 좌지우지하고 있다.
그렇죠. 하고 있다.
이런 점이 가장 우려스러운 상황이죠.
근데 또 이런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문재인 정권 시절에 방송법 개정을 했으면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냐, 이런 비판하시는 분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안, 그 만약에 했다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사들 뭐 업무 추진비 카드 가지고 어 이제 수사 의뢰한 것만으로도 지금 다 잘라내잖아요.
음. 해임 과정 거친 것들
저는 뭐 지금 음 물론 좀 시간은 더디 걸리겠지만 지금 이 정부가 해, 하는 방식으로 한다고 본다면 다 잘라낼 거다. 예, 마찬가지다라는 거고요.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그러면은 뭐가 부족했냐라고 하면 사실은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섰을 때 그때 이제 위원장이 임기가 다 종료가 돼서 근데 저희가 인사청문회를 아, 그러니까 인수위가 없이 이제 그 문재인 정부가 등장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그래서 그때 당시 한 이, 삼 개월의 공백이 있었어요.
예.
방통위가. 근데 두 명 있을 때가 있었고 세 명 있을 때가 있었는데 어, 중요한 결정을 안 했어요. 다섯 명이 다 있을 때 있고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그걸 절차를 갖추기 위해서.
근데 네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제 다섯 명에서 두 명 있을 때 또는 세 명 있을 때 회의가 어떻게 되는지 법률 의뢰를 했는데 한 곳에서는 하, 하면 안 된다라는 결정이 있었고 세 군데에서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소견서를 냈어요.
음. 예.
그러니까 두 명이서 했을 때는 두 명이 동의를 하면 의결이 되는 거고 세 명이 있을 때는 한 명이 반대하고 두 명이 의결에 찬성하면 이게 이제 적용이 되는 거다라는 유권 해석을 한 거죠.
네.
근데 아닌 거거든요, 사실은.
음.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당시 법제처 유권 해석을 받아놓지 않았더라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음.
그래서 그 부, 그게 이제 좀, 어, 지적받을 사항인데 우리가 한상혁 위원장 있을 때 한상혁 위원장도 사실은 쫓아낸 거지 않습니까?
어. 해임이 됐죠?
무리하게 해임이 됐는데 한상혁 위원장이 있을 때까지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위원장이 이제 나가고 김효재 직무대행이 등장하면서 방망이를 막 함부로 휘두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 왜 안 그랬냐?
음.
정권을 뺏기면 안 되는 거죠. 정권을 뺏기니까 무소불위의 권력, 검찰 권력을 가지고 지금 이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저희가 여쭤볼 게 많았는데 얘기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서요. 정말 짧게 여쭤볼게요.
네.
지금 이재명 당대표 언론특보 맡고 계셔서 당 상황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낙연 전 총리 아까도 대변인 인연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지금 신당 창당을 명확하게 거론했습니다.
네.
뭐 여야를 아울러서 지금 또 여러 사람 만나고 행보 보폭이 넓어졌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분이 그 선대 때부터 민주당원이었다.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그 열린우리당이 만들어질 때도 민주당에 잔류해 있었던 분이에요.
네.
그때 하셨던 말씀은 나는 뼛속 깊은 민주당이다. 어떤 일이 있어도 민주당을 나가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저는 그 말씀을 지금 그분에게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야를 아우른다고 얘기하는데 정치가 물론 협상과 타협을 할 때는 여야가 같이 논의도 하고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뭐 그런 일들을 하지만 지금같이 윤석열 정부의 무도한 검찰 폭정에 맞서서 어, 싸우고 있는 형국이고 그리고 당대표가 삼백여 차례가 넘는 사백여 차례나 되는 압수수색과 무리한 그, 어, 검찰로부터의 탄압을 받고 있고 그것을 한 목소리로 단결해서 싸워야 될 이 지점에 그와 그들과 부역한 사람과 같이 손을 잡고 뭘 해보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성공할 수 없는 거고요.
어. 음. 음. 어.
그 이낙연 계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조차도, 의원들조차도 이낙연 대표의 탈당 및 창당에 대해서는 이구동성으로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랑 할지 싶습니다.
네.
근데 그런 경우는 어, 대개의 경우 크게 성공하지 못한다고 저는 보고 있고 이제라도 멈췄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네, 정말 짧게 여쭤볼게요.
음.
또 이낙연 전 총리하고는 별도로 약간 결이 다르게 원칙과 상식에 소속된 의원들도 이재명 당대표 대신 비대위 체제로 가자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세요?
그 얘기는 뭐 대략 한 일 년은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난 구월 이십일일 날 그 체포동의안 발부됐을 때 가결했던 스물아홉 명이 있고 그때도 그분들이 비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요청했던 게 물러나고 비대위 구성하자라고 했는데 체포동의안이 발부됐고 기각이 됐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대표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우위를 점하는데 여당이 혼선을 빚고 지금 대통령 지지율마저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은 결국은 당을 제대로 건사하지 못하고 있는 점이 반영됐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네.
그럼 우리는 안정적으로 당대표를 중심으로 총선을 준비하는 게 맞는 거지 원칙과 상식처럼 정말 상식 없는 제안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예. 아, 저희가 뭐 여쭤볼 게 많았는데 아쉽지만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민 면접 코너 공통 질문입니다. 국회 다시 입성을 하시게 된다면 나는 이것만은 꼭 지키겠다. 약속이나 다짐 있으실까요?
음, 방송 장악을 저지하는 데 가장 앞장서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다음에 방송 장악, 앞서 얘기했던 방송 장악을 못하게 할 수 있는 법 개정을 또 하겠고요.
음.
그리고 다음 대통령 저희가 반드시 이, 이 정권 교체를 통해서 무너진 민주주의, 통일, 인권, 그다음에 그 사회적 약자와 어, 많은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보다 보편된 복지를 그 추구할 수 있도록 법 개정과 어, 앞장서서 싸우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민면접 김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언론특보 만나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